When 묶어주는 거잖아. 주어 동사 나오지 않았나? 어, 맞아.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아, 요렇게 콤마 있고 닫으면 돼. 아, 그럼 명령문? 이렇게 하는 거야. 혹시 사역동사 맞네. 왜 뒤에 PP가 나오니까. By 수식어 전치사 명사니까 이렇게 말로 해보는 거야. 그래 해석하면 네가 complete 완성할 때 너의 에세이를 완성할 때 다 마무리 짓는 거지, 그지? 마무리 질 때 have 가져라. 마무리를 다 졌으면 가져라. 그것이 그 뭐가 돼야 돼? 에세이가 돼야 되잖아. 이런 에세이가 리뷰 아, 검토되어지게끔. 맞아? 복습은 무슨 복습이야? 여기서 왜 복습이 왜 나와? 누군가에 의해. 알겠죠? 오케이. 어, 명령문이야 바로? 어? 근데 왜 had지? 이상한데? 어, 이상한데? 어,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 아, <laughs> 도식이 틀렸구나. 의문문이네. have 플러스 pp. 맞아? 아니, 명령문일 때 갑자기 had가 나올 리가 없잖아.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럼 요 have had, have 플러스 pp인데 혹시 얘가 또 사역동사, 오형식 동사? 맞네. 끊을 수밖에 없어. 여기 PP형이 나왔으니까. from에서 묶어서 이렇게 되겠구나. 그럼 너 가져본 적 있어? 맞아? 이가로 해석해야 돼. 무언가가 도난되어지게끔 훔쳐짐을 당한 건 이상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뭔가 도난당한 적 있어? 너의 집으로부터? 쉽게 말하면 집에 도둑 든 적 있어? <laughs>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맞아? 얘가 주어고 myself? 그러면 이거 좀 애매한데 얘가 동사는 맞는데 그러면 이렇게 해도 되나? I myself가 한 번에 동사 주어라고 하고 그 다음에 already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이 myself는 수식어도 있거든. 없어도 되는 말이라서 상관없어. 여기서 끊어도 상관없고 여기서 끊은 사람은 이거 갖다 지우면 되는 거고. 맞아? 오케이. 또, 사역동사 맞아. PP거든. 이가 써보면 PP가 맞다는 것도 알고 PP가 맞으려면 지금 뭐 나온다? 수식어가 자꾸 나온다 그랬잖아. 어, 여기까지 가면 안 돼. 따로 해야 되잖아. Trip tomorrow가 하나의 단어가 아니잖아. 그지? Tomorrow는 시간을 얘기하는 거니까 시간은 다 수식어라. 내가 내 스스로 이미 가진다. 가지고 있다. 됐어? 뭘 가지고 있다? 내 가방을 안 돼. 내 가방이 팩되도록. 가방이 쌓일 수는 없잖아. 쌓여지도록. 이렇게 했다 이거구나. 맞아? 여행을 위해서 내일 있을 이렇게 해야지. 맞아? 내일 이렇게 하지 말고. 이해됐나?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어? 이건 사역동사가 아니네. to가 나왔잖아. 사역동사가 아니라고. 동사 원형이 나와야 사역동사지. so는 연결어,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어? 얘는 PP형이 나왔네? 그럼 사역동사네? 단어 쉬우니까 이론이 한번 해석해볼까? 해석. 도식에 맞춰서.
우리는
은는을 누가 써? 아직 규칙을 안 지키네.
우리가
우리가
가졌다.
가졌다. 이해를 해서 말해. 시간이 없다. 그치? 이렇게 되겠죠. 맞아? 그 다음 뭐라 그럴까?
요리할.
요리할 시간이 없다. 계속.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가졌다.
가졌다.
음식,
오형식 동사잖아. 도식이 나가 있잖아.
음식이
음식이
배달 되도록.
배달 되도록 그렇게 하는 거지. 천천히. 알겠어? 좀 더 이해하면 돼. 칠판 잠깐 볼까? 자꾸 뒤에 거를 신경 쓰는데 뒤에 거 신경 써서 하면 영어는 어차피 안 돼. 우리가 뭐야? 가졌다고? 뭐? 아, 시간이 없다고? 아, 요리할 시간이 없다고? 그래서 우리가 뭐 가졌다고? 아, 음식이 배달되게 했다고? 이거야. 도식에 맞춰서는 이해하는 거잖아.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근데 이제 이게 선생님이 뒤에 거를 안 가려주면 학생들은 자꾸 뒤에 거 신경 써. 그러니까 뒤에 거를 신경, 축적이 앞으로 붙는 거잖아. 뭐 뒤에 거 못하다 신경 써. 얘가 수식어, 얘가 주어, 얘가 동사. 또 오형식이네. PP형이니까. 맞아? 집에서 축적을 잘하고 싶으면 이렇게 손으로 가려. 아니면 공책으로 가리든 메모지로 가리든 그래야 축적이 돼. 그게 규칙이잖아. 해석하는 방식은 항상 똑같단 말이야. 영어는 똑같아. 방식이 똑같아. 영어가 다양한 방식이 있을 수가 없잖아. 어떤 해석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겠니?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럼 이거부터 할 거 아니야. 훈련 동안 intense는 모르겠고 트레이닝 아니까. Intense는 격렬한 이런 뜻이야 여기서는. 아, 또 훈련 동안, 훈련하는 동안 좋아. 그 러너들이 had 가졌다.
달리기 선수들이 뭘 가졌나 봐. 뭘 가졌어? 발목이, 그 운동선수의 발목이 부러지는 일을 가졌다. 발목이 부러졌다 이 소리예요. 아, 안타깝네. 이런 경우가 있어. 우리 고등학생들 중에 체대 준비하는 애들이 체대 입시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수시도 있고 정시도 있는데, 정시는 이제 시험 보고 나서 내가 등급을 어떻게 맞았냐에 따라서 이제 체대 입시를 할 수가 있거든. 뭐 스카이도 할 수 있고 그 밑에 성균관대 할 수도 있고 뭐 경기대든 국민대든 건국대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수능 보기 전에 수시를 또 애들이 원서를 써. 왜냐하면 거기에서 실전으로 막 그 테스트를 받아봐야 되니까 만점이 나오나 안 나오나. 근데 그거 하다가 다쳐가지고 수능 등급은 되게 잘 나왔는데 겨울이잖아. 이제 그래서 정시에서 더 좋은 데 갈 수 있었는데 포기하는 경우가 발생해요. 안 다쳐야 돼 진짜. 그런 경우가 지금 선생님이 한 3번 겪었어요 지금까지. 그렇게 조심하라고 말해도 be 동사잖아. 명령문이네. 여기서 묶어야 되잖아. 뭔지 몰라도. 오케이? Not부터 묶는 게 이상하면 not은 동그라미 치면 돼. 상관없어. To 다음에 동사원형 끊어주고 또 사역동사야? 오, 맞네. 그렇잖아. PP형 나왔잖아. 이렇게 돼야지. 맞아? 그 다음 밑에 거 뭐지? 얘가 주어고 동사고. 오, 또 사역동사인가 봐. PP형이네. 맞아? 이 도식이 나오는 게 중요해. 이가를 빨리 써줘야 되고. 그럼 뭐 이렇게 해석해. 이것만 하면 대라. Careful. 조심해라. 갖지 않게. 네 주머니가 어? 주머니가 pick. 이거 어떻게 해? 우리말로 해 그냥 pick되지 않게. 주머니가 pick되지 않게. 이게 무슨 말일까? 소매치기 당하다 할 때 쓰는 말이야. 알겠죠? 그죠? 네 주머니에 돈이 들어있을 수 있잖아. 그지? 그게 pick되지 않게. not이 있으니까. 어디에서? Big crowd? 사람이 많은 곳에서. 이거 갖다가 큰 대중 속에서. 아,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보통 학부모님들 세대도 다 그런 경우 많이 있거든. 근데 이해는 자꾸 안 하니까 자꾸 힘들어지는 거지. 그리고 축구 선수가 has 가지고 있다. 1년을 갖고 있다 이러면 안 돼. 사역동사니까. 1년이 남겨져 있는 것을 갖고 있다. 무슨 말이야? 1년밖에 안 남았다. 맞아? 뭐가 1년밖에 안 남았어? 그의 contract에서. 즉 contract가. Contract가 뭐야? 계약이죠? 맞아? 뭐 손흥민 이런 친구들 계약하잖아. 근데 그게 1년밖에 안 남았다고. 이해됐어?
우리는 모든 것들이 동시에 완료되도록 할 수 없으므로 <laughs> 우선순위를 정해야 된다. 와, 도식 해보자. 일단 뒤에 거. All at once 이렇게 있고. 어? 여기가 주어네? 얘가 동사고. 그럼 여긴 뭐가 돼야 돼? 묶여야 돼. 도식을 먼저 하잖아. 뭘 쓸 생각을 먼저 안 합니다. 틀을 먼저 알아야 되거든. 그럼 뭐부터 쓰면 될까? 수식어가 되려면 아, because 쓰면 되겠는데. Because 쓰면 주어 동사 나올 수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도식부터 하니까 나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나보고 쓰라고 힘들어요, 나도. We 쓰겠죠? 우리가 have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형식인가? 뭐뭐가 뭐뭐 하도록 everything. 이런 모든 것이 이거를 써봐. 완성되도록. 모든 것이 완성할 수는 없잖아. 완성되는 거니까 completed. PP형으로 쓰겠지. PP형으로 써야? 이렇게 수식어가 나오지. 그럼 다 쓴 거야? 다 쓴. 아이, cannot을 안 썼구나, 여기다가. 여기다 넣어주면 되지, cannot. 그러면 우리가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이 완성되도록 all at once 한꺼번에 또는 동시에 우리가 prioritize 우선순위를 매기다. 우선순위를 매겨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실력이잖아. 왜 나왔어 이런 실력이? 도식대로 가니까. 틀을 먼저 아는 애가 할 수 있는 거야. 틀을 모르면 그냥 계속 안 되는 거지 뭐. 영작이 되겠어? 맨날 수행평가 학교에서 나오면 맨날 뭐 하냐 니네. 걔 뭐지? 파파고인가? 거기다 돌리거나 아니면 챗 GPT에다 돌리고 앉아있고 실력은 안 늘잖아. 그게 자꾸 문제인 거지. 넘어가서 어딘가 시제도 배웠던 부분이라 그냥 쭉쭉 가겠습니다. 어우, 이렇게 쓸데없는 게 많냐? 주어고 얘가 동사고 in에서 묶어서 다시 of에서 전치사 됐네요. 그럼 우리가 산다. Age 시대 이렇게 해야겠지. 나이는 이상하잖아. 맞아? 시대에 산다. 어떤 시대? Interaction 이런 상호작용의 시대. 상호작용이 뭐야? 상호작용이 뭐야? 얘는 지금 안 읽었어. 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맞아? 그걸 상호작용이라는 거지, 그지? 맞아요. 혼자 살지 않잖아요. Constant는 지속적인이라는 뜻이야. 지속적인. 또는 끊임없는 계속 이런 뜻입니다. 얘가 주어고, 어? 이건 go 끊으면 안 되잖아. Go 플러스 ing. Go 쇼핑 이런 거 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식하는 겁니다. 어? 시간을 묶어주려면 맞아? 그럼 해석하면 그가 하이킹하러 간다. 아, 토요일마다? 맞아요? 토식이 맞으면 얘가 주어고 rotate가 동사고 전치사 명사. 대부분의 planet 행성이 rotate 행성인데 행성이 회전한다? 아씨, 회전한다. 그게 또 이해는 되거든? 뭐, 또 뭐라 그러지? 공전한다 그러지 않냐? 공전한다?
자전 아니에요?
자전이냐? 자전도 하고 공전도 다 하지 않냐? <laughs> 그렇잖아. 맨날 자전만 하는 건 아니잖아. 어떤 행성은 자전 안 할 수도 있지. 가만히 딱 있는 행성도 있을 수 있잖아. 오케이? 아니, 대부분의 행성이 공전한다, 자전한다. 그렇게 합시다. Direction 방향으로. 근데 무슨 방향이지? 아, 이해해보자. Anti clockwise? 그럼 clock이 시계니까 안티? 대충 할 것 같은데?
네.
그치, 시계 반대겠지. 안티가 반대니까. 자꾸 이렇게 이해해보려고 하는 거야. 알겠어요? 지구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냐? <laughs> 아니, 그거 알지 않아?
그럴걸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지만 동쪽에서 해가 뜰 거 아니야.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맞아? 오케이. 주어 동사. 흘러가다. From에서 묶어서. 그것도 뭐겠어? 어차피 수식어야. 한번 수식어 나오면 ing 끊어주면 되고 이렇게. Vegetarian 채식주의자가 이가 써야 되니까 채식주의자가 stay 머문다? 머문대. away 멀리 머문다? 무슨 소리지? 피한다 이 소리지. 피한다. 멀리 머문 거니까. 맞아? 고기 안 먹는다 그러면 되네. meat가 고기니까. 됐지? Include 포함하다. 그럼 포함 콤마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정해져 있어요. 또는 뭐뭐 해서 아무튼 서로 끝나면 되거든. 뭐뭐 해서 이것도 괜찮고. 다시 채식주의자가 머문다, 멀리한다. 고기를 포함해서. 뭘 포함해서? 아, 닭고기, 물고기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아, 그 아예 육류 자체를 아예 안 하는 거네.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meat 그 빨간색 고기 있잖아. 고기 살코기. 이거만 안 먹는 게 아니라 닭도 안 먹고 fish도 안 먹네. 그렇구나. Fish도 안 먹는구나. 어묵도 안 먹나? 안 먹겠지? 그치? 응. 왜냐 어묵이 생선살로 만든 거잖아. 그죠?
참치 샐러드 먹으면 안 되겠네. 맞지, 그지? 그건 그거 비건이라 그러지 않냐? 완전 채식주의만 먹는 사람 비건이라 그러지 않나? 그지? 자꾸 이렇게 이해해보는 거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어? 시간을 묶어주라 그랬으니까. 다음, 아, 새로운 지하철 노선이 오픈 열립니다. 생긴대. 아니, 생긴다라고 하세요. 다음 달에. 오케이. When에서 묶어줄 거 아니야. 주어 동사. 여기서 닫겠지. in을 묶을 거니까. 근데 진짜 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있네 진짜 주어. 동사. 어? 또 get 함을 뭐 그런 거 아니야? 오형식 아니네 여기서는. 여기서 그냥 묶여버리잖아요. 전치사 명사. 맞아? 도식에 맞춰서만 보는 거야. 그럼 네가 when을 아직 해석 못하잖아. 할 때, 뭘 할 때. Common thing? 아, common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Common이 뜻이 뭐뭐 있지? 흔한, 그리고 공통의 이런 뜻이잖아. 뭐로 하고 싶어? 앞에 거 생각해. 네가 할 때. 흔한 일 하면 되지. 무슨 공통 일은 좀 이상하잖아. 흔한 일 아니면 일반적인 일을 할 때. 어? Uncommon이네? 반대잖아. 어떻게 하면 될까? 흔하지 않은 방법으로. 그게 싫으면 독특한 방법으로. 네가 뭘 하는데 어떤 흔한 일을 하는데 그걸 uncommon하게 한다는 거야. 독특하게. 알겠지? 그지? 오, 그럼 좋은 말 나올 것 같은데? 네가 will get 얻을 것이다. 뭘 얻지? Attention, 관심을 얻을 것이다. 그죠? 세상 사람들의. 세상이라고 돼 있지만 세상 사람이라고 읽었어요. World가 세상 사람도 있어요. 맨날 그냥 세상 세상 그러고 있어서 그렇지. If에서 묶어주고 주어고, 어? 선생님, 아까 봤던 그 go through 요 숙어 맞죠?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도식해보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거야. 겪다 아니야? 겪다, 경험하다. 받겠지? 얘가 주어지? 얘가 동사지? 어, 그 다음 뭐지? How strong? 아, 이거 이러잖아. 의문사, 주어, 동사라 그러잖아. 간접 의문문. 그것도 주어 동사니까 또 끊으면 돼, 이렇게. 됐어? 만약 네가 don't go through 경험하지 않는다면 hardship 역경. 만약 어때? 공부도 역경이긴 하나? <laughs> 그리고 공부 쉽게 하면 별 의미가 없어. 공부는 당연히 어려운 게 맞아. 오케이? 근데 그 어려운 걸 우리가 이제 쉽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 뿐이지. 방법을 알아서. 오케이? 그래서 공부하기 싫은 거지. 만약 네가 경험하지 않는다면 역경을 네가 won't know 모를 거야. 주어부터 해석해야 할 거야. 네가 얼마나 강한지를. 맞아?
마찬가지 아니야? 만약 네가 경험하지 않는다면 공부라는 걸 너가 모를 거야. 너가 얼마나 똑똑해지는지를. 경험해봐야 알지. 그지? 이건 모를 수 있거든? 요거 마지막으로 할게. As soon as가 얘도 부사절이야. 뭐뭐 하자마자란 뜻이고 또 주어 동사 나온다잉? 오케이? You가 주어고 동사 to 동사잖아. 여기서 끊어야겠네. 진짜 주어는 여기 있고 수식어가 하나 껴들었어. in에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 얘가 동사네. 맞아? Start가 맞을지 will start가 맞을지. 이런 거 판단하면 꼭 애가 뒤로 가지. 뒤에 거 쳐다보지. 그런 거랑 상관없어. 너 이거 배운 거야. 뭐가 맞을 것 같아?
스타트?
왜 start일까? 근거 대봐.
맞았는데 will이 나왔어.
아니, start에 대한 근거를 대라고. <laughs> Will start를 얘기하지 말고 왜 start 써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문법을 하려면 정확히 알아야 되잖아. 우리 이런 말 들어봤잖아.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맞아? Will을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부사절이라는 거는 도식으로 치면 묶는 놈이거든. 이렇게 나오고 주어 동사. 그럼 여기에서 will을 안 쓴다잖아. 근데 모든 부사절이 그런 게 아니라 어떤 부사절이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그럼 그게 뭔데? 시간의 뜻을 갖고 있는, 조건의 뜻을 갖고 있는. 시간의 뜻을 갖는 게 뭐야? When, 뭐뭐 할 때. 맞아? 뭐뭐 하자마자는 시간에 해당돼, 안 돼? 되지. 맞아. 그렇게 이게 이해가 되면서 퍼져가는 거거든. 근데 시험지를 내가 여기다가 when으로 내잖아? 그러니까 애들 다 그러면 그때 가서는 어 그래, will 안 돼, 안다? 근데 살짝 바꿔놨어. 그건 또 몰라. 그지? 그러니까 앞에 표현이 이게 정의잖아. 이 정의를 알아야 되는데 애들은 그냥 when 나오면 will 쓰면 안 돼. 또 그렇게 암기하더라고. 그럼 나중에 이게 부사절이 아니라 이렇게 되면 어떡할 거야? 주어 동사 나오다가 의주동이 나왔어. 그래놓고 여기다 when을 썼어. 그 얘가 부사절이야? 얘는 언제잖아. 의문사니까. 그럼 여기다 will 쓸 수 있어, 없어? 당연히 쓸 수 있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 정확하게. 그냥 무식하게 and 하면 will 못 써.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규칙이잖아. 어떨 때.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편하냐? 아, 부사절이니까 이렇게 묶였을 때, 아, 그럴 때 여기에 알겠어. 그래서 도식을 해서 문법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근데 도식 없이 하는 애들은 여기에 will 쓰면 틀린 줄 알지. 왜냐? 도식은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의주동인데. 알겠어? 아무튼 도식을 잘해야 된다. 틀을 알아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아무튼 해보자. 뭐 하자마자 네가 start 다음 여기까지 해석해야 되잖아. pursue가 추구하다야. 추구하는 것을 시작하자마자 꿈을 추구하는 거네. 꿈을 막 추구하고 찾고 쫓고 하는 거네. 오케이? 꿈을 막 실행하려고 막 추구하자마자 꿈을 쫓을 때 쫓자마자 모든 것, 너의 삶의 모든 것이 가질 것이다. 의미를 가질 것이다. 그래서 자꾸 학생들한테 꿈을 가지라고 하는 거거든. 자기가 어떤 꿈이 있으면 내가 하는 행위들이 다 의미가 발생하지. 최선을 다하게 되고. 됐어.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